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코로나 삼 차 확산으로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시기에는 오전, 오후 두 번 확진자 발표를 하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오전, 오후를 합쳐서 백이십오 명의 확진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베트남으로서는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고요. 그래서 현재 통제를 상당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발표에 따르면 이십팔 명의 확진자가 늘었고요. 다낭은 한 명도 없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나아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밖에 나가서 촬영은 전혀 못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안에서 오늘은 졸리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베트남에는 어, 젊은 이십 대들도 요리를 상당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졸리가 어떤 요리를 할지 또는 어떤 맛을 낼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오늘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근데 졸리 너무 일찍 왔어.
네.
어. 또 뭐 더 사야 될 거 있어요?
네, 그 고구마 사고 싶은데 없어요.
고구마가 없더라고?
네.
아, 고구마 내가 사올게요.
큰 거.
고구마 큰 거.
아, 이렇게 키인데 좀 이만큼 나와.
큰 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이만큼.
큰 거.
응.
이거 아침에 호이안 시장에서 다 산 거예요?
예, 맞아요.
호, 호이안 시장에서.
호연 진짜.
근데 너무 일찍 왔다. 우리 열한 시에 오기로 안 했나?
근데 먼저 준비해야 돼요.
어, 먼저 준비해야 돼. 아니,
어, 재료, 재료 엄청 많아서 먼저.
열한 시에 밥 먹는 거 아닌데. 열두, 열두 시, 열두 시쯤 먹으면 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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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도?
그러면은 열 시, 아, 열두 시 먹으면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 요리하면 돼.
아, 열한 시 반에 요리 딱 하면 돼요?
열한 시 반 아니면 열한, 응, 응, 응.
어, 집에서도 요리 많이 해요?
네, 많이 해요.
엄마가 많이 해? 아니면 그 졸리가 많이 해?
제가 일 때문에 아니면 제가 집에 있으면 제가 해야 돼요.
어.
제가 해요. 요- 음.
어, 집에 있으면 졸리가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베트남 음식을 맛있는 거 진짜 많아. 근데 보통 한국 사람들이 와고 막 분짜리나 뭐 phở 그리고 bánh canh, hủ tiếu 그 그거만 먹어요.
응. 응. 응, 응. 응.
근데 근데 베트남 전통 음식은 보통 우리 패밀리 음식 그거 많이 안 먹어봤지.
그렇지, 어. 어. 패밀리 음식 많이 안 먹어봤지?
음, 그거는 나중에 제가 만들어 줄게. 너무 쉬워요.
어.
근데 오늘 우리 분짜가 먹을 거예요.
응. 분짜가.
응, 분짜가 오뎅.
어, 우리 거기 한 두세 분 정도 더 오는데 그거 먹을 사람 괜찮아요?
응, 네, 괜찮아요.
어, 상관없어요?
제가 음, 상관없어. 준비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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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 다음에 토마토.
응, 토마토.
<gasps> 와, 이거, 이거 몇 인분이에요?
그다음에
엄청 많네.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
이거는 무.
무,
이거는 뭐지? 이거?
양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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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아, 양배추. 이거는? 아, 가지.
네, 이렇게 졸리는 항상 약속 시간보다 일찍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찍 와도 너무 일찍 와서 열한 시에 이제 오기로 해서 저는 한 열 시 반쯤 나오려고 했는데 열 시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얼른 준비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졸리가 이런 음식 재료들을 다 사가지고 왔더라고요. 어, 자기가 해야 될 게 뭔지 알기 때문에 음식 준비하는 부분들이 이 친구들에게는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졸리도 보니까 척척척척 잘 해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졸리도 오지만 우리 직원이 싹 다 옵니다. 어, 졸리뿐만이 아니라, 어, 배우도 오고 그 다음에 푸엉도 또 와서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직원 세 명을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들을 보게 되면 모닝 글로리도 있고요. 또 이제 메인 요리 같은 경우에는 bún chả cá라고 해서 오뎅을 넣어서 어, 국수를 하는 건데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오뎅을 이렇게 직접 만드네요.
Very good.
어, 이렇게 만들어요? 어, 이거 오뎅 만들었어, 지금.
그럼. 네, 원래는 그냥 시장에 가서 이만큼은 있거든요.
오. 어, 어, 사는데
아, 사는데 지금 좀 이렇게 만들고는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라?
Đây chị cho.
이건 더 맛있어.
어, 어, 어.
이거는 냐짱 거. 냐짱 거.
냐짱?
아, 냐짱.
냐짱, 냐짱 어묵이 따로 있어?
응. 너무 맛있어.
Chả cá rõ Lý
어묵 있어.
응.
Sơn. Fish red Lý Sơn.
Bỏ đi về nha. Bỏ đi này, giới thiệu thằng khó này. <laughs>
Đi cà phê là anh ngồi xong bị con trâu nhìn anh như như mà trùm anh. Chia hả chị?
지금 이거 전 부치는 거네. 이, 이건 지금 감자하고 고구마.
응, 그리고 이거 오빠, 이거 이거.
아, 감자, 고구마.
이, 이거랑 같이.
아, 가지도 붙여? 어, 가지순도 맛있어.
응? 응.
가, 이거 계란이지, 계란.
계란 맞아요.
계란 넣고, 이건 튀김.
근데 빨간 거만, 내가 빨간 거만 이렇게.
아, 노, 아, 노른자만, 노른자만 넣어서, 어, 가지도 튀기고, 야, 우리 잔치하는 것 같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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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런 거 좋아해?
어, 이런 거, 아니면 그냥 음식을 같이, 아, 햄, 아.
해먹고 하는 거? 네, 제 눈에는 상당히 신기한 게 있는데요. 뭐냐면 이 친구들이 세 명이 모인 건 오늘 처음입니다. 그리고 퐁하고 배우도 저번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 본 거거든요. 그런데 제 눈에는 이 친구들이 오랫동안 친한 친구이고 오늘 세 명 같이 모여서 요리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요리를 하는데도 누가 뭐가 뭐를 할지 이렇게 동선이 꼬이지도 않고 자기 할 일들을 척척척척 해내는 걸 보고 상당히 신기하고요.
그리고 전을 부치는 거나 이렇게 요리를 도와주는 이런 모습들도 상당히 자연스럽고요. 비슷한 건 뭐냐면 우리 한국 요리할 때 재료나 쓰는 것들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전을 부치는데도 튀김가루를 입힐 때 이렇게 어, 계란 노른자를 써서 계란 옷을 입히고 튀김가루를 입혀서 이렇게 어, 전을 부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저한테는 어, 너무 유사하기도 하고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소스는 완전 베트남 소스를 이렇게 비슷한 재료를 써서 베트남 소스를 만들더라고요. 네, 제가 영상의 더빙을 하면서도 이 친구들의 목소리를 한 십 퍼센트 정도 살려놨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하면서 쉴 새 없이 떠드는 모습이 제 눈에 상당히 신기해 보입니다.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은 처음 만난 사람들과도 정말 대화를 잘 합니다. 꼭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하고요. 어, 먼 길을 갈 때 택시 기사하고도 너무 소통이 잘 되는 거 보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마 보게 되면 정말 신기해할 겁니다.
이걸?
오늘 이거 음식 한 거는 우리 졸리가 주로 했고, 졸리가 아, 아 그리고 다 도와줬어요.
어, 기가 막히게 좋아요.
푸엉도 도와주고 우리 배우도 도와주고.
네.
어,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베트남 사람.
아, 되게 맛있어 보인다.
Bấm rút thì chuyển qua đi mà giờ đúng về rồi đấy. Khu đi khu bấm rút.
그리고 어느 집 가면 이 소스도 많이 남겨놔. 그래갖고 이 소스를 꼭 찍어 먹으라 그래.
À, em chỉ son chứ.
야, 맛있겠다. 이제 어, 졸리가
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떠주도록 순서를 기다려야겠는데?
그렇죠.
어.
어, 우리 사장님, 저 우리 그러니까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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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른은 여기 계시네.
아, 아니, 아니, 사장님부터 먼저 드세요. 어른부터 먼저 드셔야죠. 아니, 왜, 왜?
나는 앤데, 나 사십 대예요.
<laughs> 아, 사십 대예요? 어, 어, 사장님 사십 대, 나는 오십 대. 그럼 내가 형인데? <laughs> 잠깐만.
이거는 괜찮아. 저거는 난 저것도 맛있어요.
근데 사장님 사십 대라 해도 얘들 믿을 때 있죠?
저게 들어가야 돼.
아, 그래요. 어떨 때
굉장히
믿죠?
시장에 가면은 나보고 몇 살이냐 그래서 오십 좀 넘었다 그렇게 했더니, 아, 거짓말하지 말래요.
아.
베트남,
<laughs>
한국
베트남 씨는
네.
사람이 좀 젊어 보이나 봐요.
뭐지?
그렇죠.
술 많이 안 먹어.
그죠? 괜찮죠?
많이
남자친구.
오, 맛있다.
괜찮아요?
국물이 좋은데?
아, 냄새가 좋아요.
근데 밖에서 먹는 것보다 나 이게 더 맛있다.
훨씬 맛있는데요?
어, 밖에서는 약간 뭐라 그러지?
바깥은 난 비위생적이라서 안 먹어.
<laughs> 비위생적이라.
난 비위생적이라서 안 먹어. 밖은 베트남 사실상 위생이 안 좋다고.
김치도 있고.
Khu đúng rồi em mình thấy rồi.
예. 어, 많이 드세요.
그래요?
어, 졸리가 주 우리 그거예요.
다 졸리 추가했어요.
내 입에는, 내 입에는 너무 맛있어요.
졸리가 주 요리사.
음.
Từ em múc nước ra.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이분은 요리사예요, 진짜.
음.
Nhiều cái nhiều cái rất là giỏi quá.
아,
제가 태국, 태국 전문 요리사인데 한국 사람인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저 한국에서 레스토랑 했어요.
이거는 누가 뭐래도 장사해도 돼요.
이건 그냥 나가서 장사해도 돼.
어, 그래요.
음, 어,
장사해도 돼요?
진짜 형님 맞아요?
어, 나랑 동업해도 돼. 이거 정말 실력 있어요.
진짜. 장사해도 될 정도?
아, 진짜 맛있어요.
있어요?
<laughs> 음식을 어디서 배웠어? 근데 유튜브에서 배웠대. <laughs> 이게
아, 유튜브가 요즘은 그 지식의 창고예요. 도서관이에요, 도서관.
그럼 졸리 다음에는 반칸도 돼요?
네, 반찬도 돼요.
반칸 돼요.
반찬은 이렇게 돼지갈비, 돼지, 아, 뼈, 뼈, 아, 뼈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음. 어, 승, 승.
뼈이랑 새우랑.
그렇죠.
음,
우리 새우 들어가는 거 좋아해요.
음,
새우하고 게살, 게살 알아요?
음.
음. 그러면 다음 메뉴는 반칸.
오케이.
그때 드시러 오세요.
초대해 주시면은 언제든지.
네네, 네.
아, 건배, 건배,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건배.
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총 여덟 명이 모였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많으면, 어, 무슨 음식을 먹어도 맛있는데 또 진짜 졸리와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음식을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농담 삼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밖에서도 먹어봤는데 밖에서 먹은 음식보다 지금 해놓은 음식이 훨씬 더 맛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과일도 사오고, 어, 정말 오랜만에, 어, 코로나 시기에 밖에도 못 나가는데 화목한 분위기에서 정말 맛있게, 어, 음식을 먹었습니다. 사장, 사장님부터 오늘 음식 어땠어요?
아, 되게 맛있었어요.
어, 솔직한 리뷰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아, 솔직한 리뷰는 일단은 그,
점수 매기면 혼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점수는 안 매기셔도 됩니다.
아, 점수는 구십오 점이에요.
아, 구십오 점.
네, 구십오 점이면은 오 점이 없어요, 여기는.
아, <laughs> 오 점이 없어요?
네, 완벽해요.
아, 완벽해요. 뭐가 맛있었어요?
근데 가장, 가장 큰 게 이게 되게 맛있었어요.
아, 분짜, 아, 분짜가.
분짜가, 예, 분짜가인데, 내가 시장에서 많이 사 먹는데, 달거나 짜거나 그런데 여기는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건강한 느낌?
응, 응.
아, 그리고 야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맞습니다.
어땠어요?
요리를 한 사람인데, 아, 진짜 맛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가, 여기 사람도 조미료를 많이 했는데 조미료를 넣긴 넣었어. 근데 덜 넣었어.
어, 예리한데?
그걸 나는 보는 거예요. 어. 내가 음식을 보면은 거의 조미료가 들어갔다 그러면 카나리아처럼 막 땀을 흘리거든. 근데 안 흘리잖아. 그러니까 덜 들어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음식을 생각해서 하니까 이거는 정성으로 따지니까 점수를 준다면 백 점 주고 싶어요.
아, 그래서 건강한 맛이.
어, 백 점.
이 정성이 너무 좋아요. 날 더운데 이렇게 다 같이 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백 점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어, 아이씨.
Bữa sau tao lùm
<laughs> 아, 아저씨도 드셨으니까 얼굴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밥값을 해야 돼. 밥값을 해야 돼.
제가 원래 베트남 음식을 많이 먹진 않았는데 어, 대부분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많진 않거든요. 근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네네. 음. 그리고 오늘 세 명이서 음식 하는 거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 오늘 잘 먹었습니다. 졸리, 펑, 베어 잘 먹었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국 사람 세 명은 먹기만 해서 어, 남자들이 설거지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아니 괜찮다고 자기들이 하면 된다고 자기들이 하면 금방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는 걸 보니까 어, 한 명은 이렇게 퐁퐁칠을 하고 한 명은 헹구고 하는데 어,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그런데 또 베트남 사람들을 내가 설거지 하는 것을 잘 못 믿습니다. 왜냐면 좀 우리보다는 좀 깨끗이 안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퐁퐁기를 뽀도독 뽀도독 소리 날 때까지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제가 하겠다고 했는데 아, 못 믿으면 안 되겠죠. 믿고 맡겼습니다. 우리 딸은 우리 식당에서 이렇게 세척하는 거나 밖에서 세척하는 것보다는 지켜보니까 상당히 이렇게 손놀림도 좋지만 깨끗하게 잘 하네요. 세 명이서 이렇게 정말 금방 설거지를 해치워 버립니다. 네, 얼굴을 공개 안 하신 한국 오빠 중에 한 명이 얻어먹기만 해서 미안하다고 커피하고 음료를 쌌습니다. 오늘 이 친구들 때문에 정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